네, 구독자 여러분들. 자, 하루 마무리 잘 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프로젝트 2강 시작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1강 올려드렸고. 자, 여러분, 행복을 하려면 뭐가 가장 주안점이 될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행복하려면 가장 먼저 받쳐줘야 되는 것이 아마 건강일 것입니다. 그죠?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겠죠. 오늘은 그동안 이제 제가 6세 출가 후에 이때까지 이제 도법에서 나왔던 수행의 덕력으로 엄청난 그 많은 환자를 기치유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기치유를 하면서 암 환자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 기댁의 가족 가운데 혹시라도 뭐 없으면 천만다행이지만 단 한 분이라도 이 암 환자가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유전이 의학적으로도 유전될 확률이 많으니까 어머니가 유방암 걸렸다면 딸도 유방암을 조심하고, 엄마가 또 자궁암이 걸렸다면 딸도 자궁암을 조심해라 라고 이제 의사들의 그 소견을 많이 익혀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꼬르 제가 어제도 우리 포항의 모 거사님에게 애정을 가지고 있는 거사에게 이분이 이제 전립선 암을 안고 계신데 이렇게 숙제를 줬습니다. 자, 암은, 자, 이거는 전 세계 암 환자한테 다 통용됩니다. 제가 암학회 세미나 이런 데 가서 이제 그 강의도 많이 하는데 그때마다 물어보는 것이 있습니다. 뭐라고? 당신은 왜 암에 걸렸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100이면 100사람의 암 환자 모두 다는 눈물을 글썽글썽 하면서 나는 평소에 남에게 악하게도 안 했고 평소에 참 나누기 좋아하고 자식 새끼 키운다고 내 온 청춘을 다 바쳤고 정말 열심히 살았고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몹쓸 병이 왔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소연을 하죠.
그런데 이때 제가 좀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살아오셨던 간에 암을 불러일으킨 것은 제3자가 아니고 본인 스스로 암을 불러온 거기 때문에 어떻게 암을 만든 주인공도 본인이다. 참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겠죠. 그러면 오늘 2강이 행복 프로젝트 2강이 건강인데, 여러분 건강하게 살려면 또 지금 현재 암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중풍이라든지 또 신장을 투석하는 환자라든지 또 귀한 환자가 많이 있죠. 난치병도 많이 발병이 되고, 그러면 이 병이 온 환자들이 잘 낫지 않는 이유, 또 암이 전이되거나 다시 재발되는 이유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스님, 그거는 유전자적으로 의학적으로 그 변이가 자꾸 그 전이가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건 의학적인 소견이고요. 자, 모든 병이 났다면 그 병이 난 것을 치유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병의 원인을 알아야 되겠죠. 본인의 그 병이 온 원인도 모르는데 어떻게 병을 치유합니까? 여러분이 병이 난 원인도 모르면서 내가 병이 났으니 난 의료보험도 더득하게 더 있으니 내 난 병을 그냥 현대과학에서 다 치료해 주시오 하고 여러분은 다 맡기셔가지고 거기에 의사가 과학자가 하는 얘기, 한쪽만 지식을 깨달은 반쪽에 하는 과학자가 하는 데 모든 몸을 맡겨서 항암 치료를 하고, 이 굉장히 독하지 않습니까? 기존의 모든 세포도 다 파괴해버린다는 거죠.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절대로 항암 치료를 받는 순간에 계속 돈 내고 죽어가는 거지 이길 수가 없죠. 그러면 암 환자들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암뿐만 아니라 당뇨, 중풍, 고지혈증, 비만 환자, 비만도 환자입니다. 이 모든 병을 걸린 사람들은 뭘 알아야 되느냐 하면 병이 났다면, 자, 본인이 병이 난 거죠. 다른 사람이 난 게 아니죠. 본인이 병이 났다면 어떻게 해야 치유를 하겠습니까? 본인 아닌 사람이 되면 되는 거죠. 남이 되면 되는 겁니다. 이상하게 들리시나요? 뭔 얘기냐 하면 본인이 해왔던 행동, 습관, 말투, 표현, 성격, 이 모든 것을 완전히 100% 바꾸기 전에는 절대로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없다. 자, 주위에 암이 낫는 사람들 많이 보셨죠? 경과 후 7년이 지났는데도 괜찮다가 8년, 9년, 10년 만에 또 다시 재발되는 사람도 있는데, 이 재발이 되는 사람은 원래의 암이 오기 전에의 그 행동, 습관, 말투, 표정, 성격 모든 것이 그대로이거나 아니면 병이 발병하고 난 이후에 내가 온몸에 괴로운 병을 앓고 있으니 알아둘라는 이런 투정으로 오히려 가족을 더 괴롭히거나 성격이 더 급해진 케이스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가족 그 암이나 중풍이나 당뇨를 많이 앓거나 신장투석을 하는 사람을 면밀히 바라보세요. 이거를 낫으려고만 발부동을 치지 본인이 스스로 불러온 병이기 때문에 본인의 지금까지 하던 이 모든 것을 바꾸기 전에는 절대로 병이 낫지 않는다는 것을 이 자인을 하지 못하고 성찰을 못하기 때문에 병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자, 우리가 오늘 이 행복한 인생 프로젝트 21강을 하면서 지금 두 번째 시간 건강의 주제로 가지고 있는데, 건강한 몸을 갖기 위해서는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건강한 몸을 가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건강한 몸이라 했을 때는 건강한 유기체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건강한 몸이다, 이렇게 과학적으로 표현을 하죠. 이 정상적인 건강한 유기체 안에서는 정상 유기체가 정상 기능을 완벽하게 수행을 해줬을 때 많이 우리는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다. 근데 정상 구조를 가지고 살려면 뭐가 받쳐줘야 되냐면 정상적인 생화학 반응이 반드시 받쳐줘야 된다. 자, 정상 생화학 반응이 받쳐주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화학 반응은 우리가 인체의 세포 하나가, 세포 구조 하나가 1분 60초 동안에 약 100만 건의 화학 반응을 한다는 거죠. 그게 뭐냐? 안 좋고 죽었고 병든 이런 화학과 부품 교환을 하고 체인지를 하는 것이 1분 60초 만에 이 세포 하나가 하는 일이 약 100만 건의 일을 한다.
엄청난 거죠. 여러분이 사람의 몸을 받고 왔다는 것은 즉 우주의 별자리만큼 어마어마한 정밀하고 도저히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몸의 구조를 이미 갖고 온 겁니다. 이 수승한 몸을 갖고 여러분은 이런 정상적인 삶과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모든 현대과학과 물리학에서 밝혀낸 것은 정상생화학 반응을 했을 때는, 자, 스님, 기치유를 정말 암을 치유하면 낫습니까? 또 기치유가 고통이나 통증에 낫습니까? 하고 약간 신비주의나 어부적인 거를 가지고 여러분이 수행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의심을 하는데, 지금 저쪽 미국이나 서양 쪽에서는요, 이 기치유가 의과대학 박사들, 의사들, 닥터들 수많은 사람이 생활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기치료, 명상 그러면 뭘 떠올려요? 도를 떠올려 버린다는 거죠. 스님이나 도인이나 하는 것이다. 이렇게 치부를 해버리고 기치료하면 벌써 뭘 생각하십니까? 도사 떠오르죠? 머리 꽁지 머리하고 개량 한복 입고 머리 여기 발까지 기르고 턱수염 기르고 폼 잡고, 또 이 건강한 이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우리가 돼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정상생화학 반응을 일으켰을 때는 여기에 따르는 게 정상생전자기장이 정확하게 8에서 12A를 잘 흘러줘야만이 우리는 정상생자기장을 통해서 우리 몸의 밸런스를 잘 유지했을 때 우리는 건강한 신체 구조를 가질 수 있다라고 우리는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자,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우리 인체도 어떤 병이 들었든지 간에 그 병이 들었다는 것은 뭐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런 정상적인 세포 구조가 변이가 되거나 그 변이를 하는 과정에서는 여러분의 환경, 스트레스, 습관, 언행 그 모든 것이 표현되어 있고 그 안에 다 감춰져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전부 다 엎조려서 다 바꾸기 전에는 절대로 건강한 몸을 가질 수가 없고, 현재 여러분은 이러한 정상 궤도에서 벗어나는 행동, 지나친 음주, 지나친 흡연, 과도한 스트레스, 식사 끼니를 마음껏 그냥 아침 10시에 했다가 저녁 7시에 했다가 다시 아침 오후 1시에 했다가 생체 리듬을 이렇게 바꿔버리면 생체의 생화학 반응에 교란이 일어나 버리는 거겠죠. 세포의 교란이 일어나면서 어떻게 여러분 몸이나 저 몸 안에는 신생 반응을 하는 세포들이 항시 존재하는데 이 신생 세포들이 과다한 화학 반응을 일으켜버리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생전 자기장이 정확하게 잘 나왔을 때는 우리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임파구에서 이 임파의 에너지가 약 하루에 100만 개 정도가 생성이 되죠. 그런데 이 100만 개 가운데 50만 대구는 어디로? 또 50만 대구는 T임파구 세포로 바뀌고 50만 대구는 B임파 세포로 변이를 합니다. 그런데 이 B임파구에 있는 세포 50만이 하는 일은 이 세포 하나가 세포 하나 구조에 약 150만 개의 키를 열 수 있는 세포 하나에 150만 개가 자물쇠가 들어올 수 있는 구멍이 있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인체의 신비죠. 요사이 제가 이제 이 물리학을 상당히 깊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치료나 이 우리가 하는 모든 명상이나 수행이 과학적인 뒷받침이 되지 않고 두리뭉실하게 신비주의로 가버린다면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앞에 반드시 붙죠. 사자가 붙게 됩니다. 사이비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 150만 개의 키에 다른 신생세포가 들어오거나 환경에 의해서 다른 세포가 들어오고 이 키 세포 안에 탁 하고 삽입이 되면 이 안에서 핵분반열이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그 세포를 전부 괴멸시켜 버리죠. 그리고 새로운 이 50만 개의 T 세포 임파구는 이 에너지는 이런 신생 암세포가 나타나면 여러분이 가장 좋은 컨디션을 유지했을 때 밤새 자면서 일어났던 이런 암세포들도 T임파구 전부 먹어치워서 싹 괴멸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때 그러면 이런 정상적인 파동을 가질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정상적인 파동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자, 우리 몸에 112개의 원소가 있죠. 이게 이제 세포의 112개의 옛날 도인들은 이걸 다 알고 있었죠. 금강산 찾아가자 12,000봉이라고 벌써 이 원소 숫자를 노래를 해놓은 거예요, 도인들이. 자, 이 원소들이 중에 가장 큰 인간 몸의 원소는 탄소입니다. 탄소. 탄소가 이 몸을, 우리 인체의 몸을 박스로 봤을 때 아주 질서정연하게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고, 또 몸 안의 세포들조차도, 이 개념의 세포들조차도 굉장히 질서정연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 그러면 무질서는 뭘까요? 결국은 몸을 망치는 거겠죠. 자, 이 탄소가 여러분 옛날에 호기심 천국이나 이런 거 뭐 보시면 보신 분도 있겠지만, 일명한 바이브레이션, 공명, 즉 타격을 주는 이 소리나 이런 어떤 정확한 음악을 정확하게 들려주거나 했을 때 이 탄소들이 전부 다 자기 자리로 배열을 딱 1분도 안 돼서 다 잡아버린다는 거죠. 아, 1초도 안 돼서 잡아버린다는 겁니다. 얼마나 인체의 신비인가 우리는 한번 생각을 깊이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 몸에 기치유를 했을 때는 어떤 현상이 발현되는가? 바로 이 기치료는 한부의 음과 양과 한의학의 기본을 반드시 해야 되고요. 한의학의 기본을 해가지고 인체의 이쪽에 지금 지나가는 작업, 물론 통증 부위라 그래서 아픈 당초에도 바로 치료해도 되겠지만, 그래도 한의학에 입각해서 음과 양 혈자리를 정확하게 공부하고 알아서 이쪽에 좌쪽에는 자신이 흐르니까 이쪽에는 음의 기운과 우쪽에 양의 기운을 밸런스를 잡아서 보를 해줄 자리, 기운을 넣어줘야 될 자리와 기운을 빼야 될 자리를 정확하게 알고 기치유를 해야 기치유는 뭐예요? 아까 얘기했죠. 바이브레이션, 공명을 올려서 우리 몸에 소리 파동을 맞춰가지고 자연 치유를 해낸다. 그래서 암, 중풍, 당뇨, 수많은 난치병들도 뭐예요? 뭐가 잘못됐다? 우리 몸을 이렇게 세포나 탄소의 구조로 봤을 때 부자연스럽고 정상적인 활동을 하지 않으니까 생전 자기장이 전부 교란을 일으켜버리는 거죠. 생전 자기장이 교류를 일으켜버리니까 어떻게? 정상 생화학 반응도 전부 교란이 일어나 버린다. 그 다음에 이 교란이 일어나니까 정상 구조가, 몸의 정상 세포 구조가 다 깨져버리겠죠. 그러면 정상 기능도 전부 다 깨져버리고, 자, 이게 그대로 역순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한다, 수행을 한다, 기치유를 받는다, 이런 거는 정상적으로 교란이 돼서 깨진 이런 전부 다 몸 안의 원소나 세포를 명상을 통해서 주기적인 좋은 음악을 틀고 좋은 에너지를 통해서 흐트러진 이런 세포의 원소 자리를 그대로 질서정연하게 갖다 넣어만 주면 우리 몸은 바로 회복할 수 있는 엄청난 에너지가 있는데, 어떠한 질병도 전임 스님과 계속 얘기했지만 182일 안에는 반드시 자기 자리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말기암 환자가 됐든 어떤 병이든 간에 이 반드시 수행을 경업하고 치료만 해주는 게 아니고 명상도 가리키고 식습관도 바꾸고 앞에 얘기 말했던 성격도 바꾸고 환경도 바꾸고 말투도 바꾸고 모두 다를 바꾸면 반드시 182일 안에 우리 몸은 정상 생전 자기장을 8에서 12A를 고르게 퍼뜨려서 아주 평온한 몸을 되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명심하시고 앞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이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를 보시는 항간에 기치료를 운운하시고 기치료를 하시는 분은 많이 계시는 줄 알고 있는데, 제발이지 공부 제대로 하고 수행 제대로 해서 기치료는 이렇게 철저하게 과학이 바탕이 되지 않는 치유는 전부 다 사입이다. 뭐 이상한 행동을 하고 뭐 저도 방송에서 상대를 흐트리고 했는데 그건 장풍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밝혔고요. 머리 뒤에 있는 여기 있는 연수막이 있는데 중심을 잡는 막을 파동을 쏘아서 흐트려 버린다는 거죠. 그건 장풍 아닙니다. 이게 퍼지고 나니까 눈만 감으면 다 넘어간다 해서 수많은 단체나 어떤 사람들이 흉내를 내고 따라하고 이걸 혹세무민을 써먹는데 그거는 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절대 현혹당하거나 속지 마시고, 두 번째, 신비주의를 쫓아서 기치료나 이런 거를 하지 마십시오. 뭐 법화경을 읽었더니 기치료가 된다. 뭐 금강경을 읽었는데 나는 이상한 부처님의 어떤 뭐가 이신력이 와서 기치료가 된다. 이런 얼토당토하는 사이비성, 사기성 발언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또 사람을 치유해서도 안 됩니다. 본인의 에너지가 늘 정상적인가, 8에서 12A가 매일 오는가 명상과 수행을 통해서 점검해보면 벌써 파동을 딱 올리는 순간에 이 에너지 자기장이 흐르는 것을 그대로 0.1초 만에 느낄 정도 뇌파를 뚝 떨어뜨려 가지고 완전히 이 베타파에 흐르는 뇌파를 아주 고요하게 세타파 정도로 내릴 정도의 경지가 가지 않으면 절대 뭐 기치유라든지 뭐 명상을 가리킨다고 이렇게 세치어로 자꾸 오버페이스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건강한 몸을 가지기 위해서 또 암이나 이런 병이 발병했다 하더라도 이런 페이스를 통해서 잘 찾아간다면 충분히 건강한 몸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82일이면 정상으로 갈 수 있다.
그리고 앞으로는 그렇게 댁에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신 줄 압니다. 댁에서 이런 저희 그 불가에서 436년 전부터 내려온 이런 훌륭한 연화도법을 현대에서 바로 편안하게 맞춰서 쓸 수 있고 또 몸을 건강을 복원할 수 있도록 명상도 아주 디테일하게 풀어서 이렇게 요번 행복 인생 프로젝트 21강에 하나씩 풀어 드릴 테니까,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방송과 좋은 말씀을 전해 들으면서도 들어가 보면 한 1000명 넘게 잘 들어오는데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이 기본 아닙니까? 좋아요 좀 눌러보세요. 이거 뭐 어디 손가락 달아 0.1초만 하나 딱 누르면 되잖아요. 그러면 스님은 또 우리 유튜브 회사에서 지금 광고로도 받고 있고, 응? 또 그러면 알리고점이 참 이 광고를 보니까 말이지, 이 영상을 보니까 좋아요 많이 누르고 끝까지 시청하네. 응? 이 광고도 너무 끊지 말고 중간에 좀 들으세요. 그러면 이제 스님이 수익료가 많이 생겨. 그러면 또 수많은 중생들한테, 난민들한테 나눠 가질 수 있잖아. 이 뭐 계좌번호 올려놔도 단돈 한 분도 10,000원 한 장 저거 뭐고 입금 안 하시더만요. 응? 이렇게 좋은 일 하는데 여러분도 웃자고 하는 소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이거는 뭐 필수고 서로가 상방간에 서로 바라미를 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뜻이고, 자, 오늘도 행복한 마무리 하시고 정상적인 패턴 안에서 행복을 꿈꾸시기 바랍니다. 도안이었습니다.